아, 보기는 뭐인갑어? 아, 원래 그 자리 비우면 씹는 날이잖아. 자, 오늘은 보기 씹는 날. 영상은 비공개로 할 테니까 <laughs> 오늘 마음 편하게 어, 자리 비운 사람 한번, 어, <laughs> 해봅시다. 아, 이래서, 어, 이래서 내가 자리를 못 비워. 아, 우리는 함부로 자리 비우면, 어, 난도질 당하기 때문에. 아, 그럼 영규님. 아, 원래 사회생활이, 어, 무서워. 자, 오늘도 두 시간 즐겁게 한번 놀아봅시다. 항상 방송을 시작할 때 한 두 시간만 하려고 그러는데 하다 보면 한 세 시간, 네 시간 하는 것 같아. 지금 형님들 리셋 지금 준비하고 계시죠? 근데 이제 기존 캐릭에다가 리셋을 하는 부분들은 크게 걱정이 안 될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이제 형님들 중에서 그런 형님들 있을 거 아니야. 그 인사이드 방송을 대비해서 계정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그냥 생으로 키우는 형님들, 그 형님들은 이제 일주일 만약에 남은 상태에서 그 고민을 하고 계시면 어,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. 인사이드 방송은 포기하고 그냥 사전 쿠폰만 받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해야 되나, 그런 고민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이번에는 건너뛰고 다음번을 위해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키울까, 그 고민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예를 들면 만약에 같은 서버다, 내가 본 계정이 있는데 같은 서버다 그러면 오십까지만 키우면 거래소 이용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본 계정에 있는 다이아 조금만 옮기면 장비 기본 뭐 육검에 사 셋 정도만 맞추더라도 남은 기간 동안 빡시게 하더라도 야 육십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고민들을 해보긴 하는데 한 번도 일주일을 남겨놓고 육십을 키워본 적은 없긴 하거든요. 형님들 생각은 어때요? 내일 리부트 내용 대충이라고도 어 그렇죠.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일 일주일 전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정도에 인사이드 방송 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스킬이 저는 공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인사이드 방송 때 그 공개된 스킬을 이제 시연해주고, 그 다음에 티제 쿠폰, 그 부장님 나와서 티제 쿠폰 좀 풀고 유저들 좀 달래고 그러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이십 일 날 본격적인 업데이트하고, 그날은 업데이트 한 날이니까 뭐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겠죠. 아, 영규님은 벌써 보조 총사 두 계정 리셋하고 있고 있긴 할 텐데, 요정이 스펙이 딸려서 전 본계정 쌍 리셋로 하려고. 아, 다들 미리 계획을 하고 계시는구나. 그럼 보님은 그 본계정 리셋을 하신다는 말씀은 사전 쿠폰으로 하나 리셋하고, 그 다음에 그 성장 패키지 하나 이천 다이아 사가지고 그걸로 나머지 리셋하고. 음, 인사이드 방송 한다는 이야기는 없었죠.
근데 인사이드 방송을 하지 않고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다? 그것도 좀 애매하지 않을까요? 인사이드 방송을 하는 것 자체가 어, 많은 홍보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냥 조용히 그냥 어, 업데이트 뉴스 하나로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다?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기존 계정 보조 캐릭 키웁니다. 살살. 어, 다자형님 인사이드 방송 가나요? 어, 뭐 복권이 당첨되는 <laughs> 것보다 더 어렵지 않을까요? 아니, 구독자 오백 명도 안 되는데 인사이드 방송을 부르겠어요. <laughs> 어, 제가 리니지를 하는 동안은 그런 일은 없지 않을까. 우리가 살면서 절대라는 말을 쓰면 안 되죠. 어? 뭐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압니까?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어, 제가 방송한 <laughs> 인사이드 방송을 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젊고 유능한 분들이 워낙 많은데 나이든 저를 부르겠습니까? 아, 불러도 저는 뒤에서 그냥 서포트 하거나 아니면 조언만 하는 정도로 하겠습니다. 뭐 게임도 잘 모르는데 저를. 저도 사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요정이니까 요정의 장비들을 옮겨서 요정을 키우는 게 제일 낫다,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, 어, 스펙이 높으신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 높은 것도 아닌데 스펙이 높으신 형님들도 어, 기본 근댐 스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냥 뇌신이 지금 현재는 가장 리세가 빠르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뭐 사냥도 잘하지, 뭐 광역 사냥도 잘하지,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거 따로 뭐 아덴 스킬 정도만 배우더라도 웬만한 필수 스킬들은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정말 그 리세는 가장 최적화가 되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계정에 캐릭을 이번에 사전 쿠폰을 가지고 와서 리세를 하겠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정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걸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이제 숙련도입니다. 만약에 그 뇌신을 하면 검이나 창 관련돼서 숙련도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활에 대한 숙련도를 계속 올리기 위해서 이게 뭐 오 단계까지 가기 전까지는 일단은 다른 부 캐릭을 키우는 게 아니라 이 계정 안에서는 요정을 계속적으로 오 단계까지 키울 생각입니다. 약간 리세가 조금 더 효율이 좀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저는 형님들이 일단 뭐 어떻게든 뭐 대규모 업데이트는 사실은 지금쯤이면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정해져 있으면 그 정해진 룰이나 틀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즐겁게 즐길까, 아니면 어떻게 그 부분들을 활용을 할까, 그 부분에다가 포커스를 일단은 맞추는 게 가장 현명한 생각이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
티제이 쿠폰 같은 경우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뭐 장비 복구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지난번에 조금 부족했던 악세 복구 관련된 부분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보고, 각성 <laughs> 티켓 같은 <laughs> 그런 건 좀, 음, 안 나오거나 아니면 뭐 한 각성 티켓 뭐 열 장을 준다든가 차라리 좀 그렇게 푸짐하게 좀 줬으면 그런 생각이 들고, 아니면 뭐 열 장을 줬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축제리나 축데이처럼 내가 원하는 전설이 있다. 뭐 전설을 주는 게 좀 부담스러우면 내가 원하는 영웅 두 개 정도 각성이 될 때까지 무한으로 이렇게 되는 그런 티켓을 준다든가. 지금 영웅이 어, 수십 개인데 그 중에 하나 각성이 되고 안 되고 그게 무슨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? 좀 어떤 티제이를 좀 풀더라도 좀 배포 있게 좀 통 크게 좀 풀었으면 좋겠거든요. 그 짜잘하게 뭐 아유 무슨 성수를 줘도 특이나 대를 주는 것도 아니고 중짜리를 주고 있고, 어? 각성 티켓을 주더라도 그 천장도 없는 그 각성 티켓 주는데 그 한 장짜리를 주고 있고, 아유 저는 어, 하는 거 보면 속이 터집니다. 제가 형님들한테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아니 풀 때는 좀 풀어라. 그리고 사냥터 업그레이드 하면 어차피 또이또이 똑같은 거 아니냐. 뭐하러 어, 그 욕을 처먹고 어, 패키지는 쏟아내면서 욕 엄청나게 처먹잖아요. 그러고 나서 푸는 건 지금 육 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진 거 없잖아요. 그러니까 형님들이 욕을 해대는 거예요. 지들 뱃속만 불릴 줄 알았지 유저들의 어떤 그 명절, 만약에 한가위다 그러면 한가위만큼 풍성한 어떤 아이템이든 우편 보상이든 그런 걸 들고 나와서 뿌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욕을 처먹는 거지. 아, 종합 티제이 세트? 그러니까 약간의 변화를 좀 주고 그런 무한 어떤 각성 쿠폰 같은 거 개수 한 장에서 뭐 준다든가 참 그랬으면 좋겠어요. 어, 까리 어서와.